포르쉐 코리아가 더 강력한 스포츠카 성능과 세단의 편안함을 결합한 포도어 스포츠 세단 신형 파나메라의 국내 공식 판매에 돌입한다고 이십오 일 밝혔다. 이번 새롭게 출시되는 신형 파나메라는 파나메라 사와 롱 휠베이스 바디 스타일의 파나메라 사 이그제큐티브를 포함 파나메라 GTS, 파나메라 터보 S까지 총 네 종으로 구성된다. 특히 이크제큐티브 모델은 이천십오 년 이후 육 년 만에 국내 출시로 신형 파나메라 제품 포트폴리오를 더욱 확장한다는 계획이다. 신형 파나메라 사와 파나메라 사 이그제큐티브는 이 점 구 리터 브이식스 바이터보 엔진을 탑재해 기존보다 배기량은 낮췄음에도 최고 출력 삼백삼십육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점 구 킬로그램 미터의 강력한 성능을 유지한다. 사 점 오 리터 브이팔 바이터보 엔진을 탑재한 신형 파나메라 터보 S는 최고 출력 육백사십이 마력, 최대 토크 팔십삼 점 칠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하고 하이브리드를 제외한 기존 파나메라 라인의 최상위 모델 파나메라 터보보다 출력은 구십이 마력, 토크는 오 점 이 킬로그램 미터로 증가했다. 스포츠 플러스 모드 선택 시 정지 상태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가속하는데 삼 점 육 초 소요되며 최고 속도는 삼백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에 달한다. 최적화된 출력 전달에 초점을 맞춘 브이에잇 바이터보의 신형 파나메라 지티에스는 기존 모델보다 삼십 마력 증가한 최고 출력 사백구십 마력, 최대 토크 육십삼 점 삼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한다. 자연흡기 엔진을 장착한 클래식 스포츠카와 마찬가지로 엔진 회전수가 한계에 이를 때까지 출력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며 스포츠 배기 시스템 덕분에 전통적인 브이팔 사운드 특성이 이전보다 더욱 두드러졌다. 모든 신형 파나메라 모델에는 최적화된 섀시와 제어 시스템을 적용해 더욱 편안하고 스포티한 특성을 강화했다. 포르쉐 Active Suspension Management는 댐핑 편의성을 눈에 띄게 향상시키고 전기 roll stabilization 시스템인 포르쉐 Dynamic Chassis Control Sports는 향상된 차체 안정성을 보장한다. 신형 파나메라 사 이그제큐티브 모델에는 포르쉐 Active Suspension Management를 포함한 Adaptive Air Suspension이 기본으로 장착된다. 신형 파나메라의 외관 디자인은 눈에 띄는 air intake 그릴, 더 넓어진 측면 냉각 공기 배출구, single bar front light module이 특징이다. 특히 파나메라 터보 S의 front end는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고 더 넓은 side air intake, 차체를 넓어 보이도록 수평으로 연결한 외관 컬러의 디자인 요소로 차별화된다. 파나메라 지티에스는 역동적인 coming home leaving home 기능을 포함하는 어두운 컬러의 exclusive 디자인 taillight cluster를 기본 사양으로 제공한다. 후면은 외관 색상과 같은 디퓨저 패널을 도입한 satin gloss black 스포츠 디자인 rear apron으로 구별된다. High gloss black 컬러로 마감한 twin tailpipe 두 개를 포함한 스포츠 배기 시스템은 역동적인 외관을 더욱 강조한다. 새로운 이십 인치 휠 연개와 이십일 인치 휠 두 개를 더해 휠 디자인은 모두 열 개로 늘었다. 인테리어는 이전 모델의 혁신적인 디자인을 기반으로 고품질 럭셔리 소재를 사용해 역동적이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한다. 포르쉐 디자인 디엔에이에 맞춰 현대적인 인포테인먼트와 connectivity 서비스를 조화롭게 연결했다. 특히 파나메라 포 이그제큐티브는 전장과 휠베이스가 각각 백오십 밀리미터 늘어나 더 넓은 공간과 한층 더 향상된 편의성을 제공하며 대형 rear 센터 콘솔을 옵션으로 지원한다. 접이식 테이블은 대형 센터 콘솔과 함께 뒷좌석에서 사용할 수 있다. 이 밖에도 안전과 편의를 위한 디지털 connectivity 및 보조 시스템을 지원하고 포르쉐 커뮤니케이션 매니지먼트 시스템 피씨엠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 등의 디지털 기능을 제공한다. 신형 파나메라 포, 파나메라 포 이그제큐티브는 각각 일억 사천이백구십만 원, 일억 오천백사십만 원이며 파나메라 지티에스와 파나메라 터보 S는 각각 이억 천백삼십만 원, 이억 구천사백십만 원이다. 파나메라 포, 파나메라 지티에스, 그리고 파나메라 터보 S는 사 인승과 오 인승 두 가지 모델로 출시된다. 신형 파나메라 하이브리드 모델은 올 상반기 출시 예정입니다.